이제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하고 이제 마지막 이제 한 달이 남았습니다. 특별히 십이월 달 첫날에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조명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명령하신 주의 명령을 다시 새겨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그 에너지와 힘을 가지고 또 내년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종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세상이 바라보는 기독교, 세상이 바라보는 교회, 여기에 대한 평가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배타적이고 독선적이고 위선적인 기독교의 모습을 많은 곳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칼럼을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청파교회 시무하시는 김기성 목사님의 칼럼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그 얘기를 좀 보면 어, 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으며 삶을 살아내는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과연 우리의 신앙은 정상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셔요. 어, 목사님이 소개한 책이 한 권 있는데 그 책은 로빈 마이어스라는 목사님이 쓰신 책으로 교회로부터 예수를 구하라 라는 그런 책이에요. 교회로부터 예수를 구해라. 어떻게 교회로부터 예수를 구합니까? 교회에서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섬기고 예수를 따르는 것인데 교회 이 공동체 안에서 예수를 구해내야 돼요. 핵심의 내용은 뭐냐면 예수 경배하는 것을 멈추라는 거예요. 예수 경배하는 것을 멈춰라. 그리고 뭘 해야 하냐면 예수를 따르라는 거예요. 예수를 경배하는 것이 뭐냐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덕분입니다. 주님 대단하십니다. 주님 찬미 받으십시오. 주님 영광 받으십시오 하면서 주님을 계속 높여만 드리고 내 삶 속에서는 주님을 따르는 것을 실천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뭐예요? 너희가 나의 손이 되고 발이 되어 주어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우리는 손과 발이 되는 그 부활의 몸으로 다시 일어서시는 주님의 헌신과 사랑을 정말로 헌신장처럼 다 버려버리고 그것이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하면서 삶을 점검하지 아니하고 입술로만 계속해서 주를 경배하는 이 교회의 폐단, 이 잘못된 여러 문화들을 아주 무섭게 질책하는 책이 바로 교회로부터 예수를 구하라 하는 그런 책이에요. 그 책을 소개받고 쭉 이야기를 보는데 교회 그 책의 표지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에게 초상화가 있는데 그 초상화에 예수님의 그 입 부분에다가 청테이프로 이렇게 딱 붙여놨어요.
예수님의 초상화의 얼굴에 그 입에 청테이프를 붙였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주님, 우리가 주님을 경배할 거니까, 주님을 내가 우리가 높여드릴 거니까 주님은 아무 말씀 하지 마십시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니까 대신에 내가 주님을 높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경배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보고 주님을 따르라고는 말씀하지 마십시오. 내 삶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너희를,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내가 너희들 통해서 일하고 싶다. 너희들의 삶을 통해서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주는 역할을 너희들에게 감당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이 주님의 말씀인데, 주님 입 닫으십시오. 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주님, 우리가 마음껏 높여드릴 거니까, 마음껏 찬미할 거니까 말씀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우리가 수없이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뭐예요? 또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뭐예요? 내 기호에 맞는 말을 듣고 마음이 그냥 흐뭇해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삶의 도전을 만나고 내 삶을 고쳐내려고 하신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듣고 마음이 흐뭇한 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말한다. 기독교의 핵심이 뭡니까? 기독교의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명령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고 사랑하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의 사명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성경은 십자가의 희생, 헌신, 그의 수고뿐만 아니라 생명을 내어놓는 이야기를 아주 매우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신앙의 삶은 너가 지금 신앙인이라면 주님을 위해서 어떤 헌신과 수고를 하고 있니? 주님이 너를 위해 하셨던 것처럼 너희는 무엇을 하고 있니? 라고 하는 질문 앞에 내가 헌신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나의 희생이 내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때 욕망은 자제가 되고 내 안에 욕심은 사라지게 되고 내가 바라보고 있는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삶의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돈의 주인, 그러니까 세상은 돈이 주인이죠. 돈이. 도예스프키, 그 도예스프키가 말한 그 돈에 대한 설명에 보면 그 도예스프키는 그 구조된 자유가 돈이다라고 말해요. 구조된 자유, 주조된 자유. 주조된 자유가 뭐냐면 만들어지는 자유. 돈은 우리에게 자유를 만들어 준대요.
돈이 없으면 사람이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소심해지고, 돈이 많으면 막 이렇게 의시되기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돈이 사람의 자유를 만든대요. 또 발터 베냐민이라는 철학자는 돈을 뭐라고 설명하냐면 유사, 유사 전능성을 만드는 기구다라고 말해요. 무슨 말이냐면 돈이 없으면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돈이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유사 전능성. 최고의 전능을 가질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돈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갑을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을 무시해요. 뭘 무시를 해요? 돈이 없으면 무시를 해요. 돈이 없는 것 가지고, 돈이 있는 것 가지고 사람을 지배하려고 한다고요. 이 돈이 그런 거예요. 세상의 가치가 돈으로 바뀌어지면서 우리의 마음이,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아니라 세상의 욕심에 눈이 멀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입 닫으십시오. 말씀하지 마십시오. 내 마음은 이미 주님에게 있지 않습니다. 내 마음은 세상에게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뭐냐면 사랑의 마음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함석헌 선생님의 시 중에 내 마음을 다 팔았구나 라는 시가 있어요. 그 시에 보면 참 인간의 그 욕망과 빼앗긴, 세상에 빼앗긴 마음을 시로 이렇게 쭉 표현해 놓으셨어요. 그 시를 잠깐 소개해 보자면, 내 마음을 다 팔았구나, 다 팔았구나. 아버지가 집에서 나올 때 차곡차곡 넣어주시며 잃지 말고 닦아내어 님 보거든 드리라 알려주셨던 그 마음, 이 세상 길거리에서 다 팔아 먹었구나. 다 팔아 먹었고 다 헤쳐 먹었고 이젠 껍데기만 남았구나. 님 생각이 나는 오늘엔 바쳐야 할 그 마음은 없고 세상 풍파에 부대끼고 더러운 기록을 그린 이 껍질밖에 없으니 무엇으로 님을 만나 무슨 마음에 님을 찾나. 속았구나, 세상에서 속았구나. 그 사탕에 맘 팔고 그 옷에 맘 팔고 고운 듯 꿰는 눈에 뜨거운 맘 다 팔고 피리소리 좋아 좋은 듯 해서 거기에 마음 툭 털어놓고 샀다니. 속았구나. 속 없는 세상, 그 세상 속에 속았구나.
저 님이 가시기 전, 저 님이 저 언덕을 아주 넘어가기 전 가자. 내 마마, 이 가엾은 내 마마. 팔다가 남은 부스러기라도 모아 가지고 가서 바치자. 받으시거나 아니 받으시거나 발 앞에 발 앞에나 쓰러지자. 세상아, 내 마음을 도로 주어. 이 껍데기 세상아, 내가 날 속여 껍데기로 만들었지만 내게 줄 내 마음이 아니었더라니. 님께서 바쳐야 할 내 마음을 도로 내놓고 어디서 내놓아 내가 본시 내게로 받은 것이 없었노라. 빈 껍데기, 속은 어디로 갔는지 그새 어디다 팔았는지 들여다보니 없었다. 그분과 마주하니 내가 부끄러웠다. 세상의 마음을 다 빼앗겨서 이제 주님께 내 마음 드릴 것이 없어요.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이야기를 함께 보고 있는데, 솔로몬이 세상을 허무하게 보고 있는 것이 뭘까요? 아, 돈 필요 없습니다. 물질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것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솔로몬이 세상을 허무하게 보고 있는 것은 오늘 말씀에 있었던 것과 같이 세상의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가치를 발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 가장 좋은 것을 별거 별거 다 해봐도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그 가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이 뭐예요? 나를 사랑하는 마음, 나를 애틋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그 마음과 사랑을 다 잃어버리고 세상에 속아가지고 그 마음을 다 빼앗겨 버렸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알고 깨달아야 하는데 깨닫지 못하고 세상에서 그저 그것이 좋은 것인 양 한눈 팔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속았구나, 속았구나, 내가 속았구나, 속없는 세상에 내가 속았구나 하는 이야기가 솔로몬의 허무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늘 자기 자신을 위해 삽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산다라고 말하니까 조금 고상한 것 같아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 산다고 말할 때 자기의 욕심으로 삶을 살아냅니다. 자기 중심으로 사는 거죠. 그것은 세상의 가치를 잃어버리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뭡니까? 희생해라, 헌신해라, 사명 감당해라, 사랑해라 라고 명령하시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뭐예요? 너를 위해 희생하고 있다, 헌신하고 있다, 사랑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십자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고 계셔요. 그럼 우리가 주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 마음에 드는 것, 할 수 있는 것 구별하여 적당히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헌신과 사랑과 수고와 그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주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것이 신앙인이고 기독교의 삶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세상은 기독교를 원망합니다. 왜냐하면 본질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구별해내지 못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 허무에 대한 고백들이 계속돼요. 허무한 이야기를 속에 감춰진 그 솔로몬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없는 영역을 말해요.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더라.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어. 그러니 거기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만날 수가 없어. 해 아래라는 이야기를 본문의 전도서에 수없이 반복합니다. 한 삼십 번쯤 된대요. 허무하다, 해 아래, 해 아래, 해 아래. 그러니까 이 세상 사는 삶의 여정, 이 속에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찾을 수가 없대요. 그럼 어디에 가야 돼요? 해 위로 가야 돼요. 해 위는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를 보고 찾는 거예요. 솔로몬은 세상의 허무함을 몇 가지 조목조목 나열합니다. 첫째는 쾌락이 허무하다는 거예요. 쾌락. 여러분, 이 몸이 좋아하는 것, 즐겨하는 것, 그것으로 삶을 살아냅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즐기는 것을 가지고 삶을 살아요. 우리가 본문 말씀 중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이 있어요. 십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라고 말해요. 무슨 말이냐면 하고 싶은 거 다 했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거기에다 그냥 다 빼앗겨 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결론은 뭐예요? 야, 허무하다. 거기에서 정말 참 가치를 찾을 수가 없더나. 솔로몬은 잘 아는 것처럼 왕비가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이에요. 그가 누렸던 많은 것들은 끝이 없어요. 그런데 거기도 허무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 솔로몬이 허무하다고 이야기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사업하는 일이에요. 돈 버는 거죠. 돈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았다는 거예요. 사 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말해요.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라고 말해요. 나의 사업을 크게 했대요. 왜요? 돈 벌려고. 돈 벌려고 그 사업을 크게 했대요. 근데 거기에도 하나님의 마음을 찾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허전하다는 거예요. 허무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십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일 절에 또 그렇게 말해요. 십일 절에 보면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라고 말해요. 할 거 다 해보니까 별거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해 아래 아무것도 없대요. 또 하나 솔로몬이 허무하다고 말하는 것, 쓸데없다 말하는 것이 뭐냐면 지혜래요. 지혜. 솔로몬이 지은 책이 잠언이 삼천 개고 시편의 노래가 천오 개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를 대할 자가 아무도 없어요. 십삼 절에 뭐라고 말해요? 십삼 절. 십삼 절 볼까요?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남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라고 말해요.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나대요. 그래서 자기가 지혜를 쫓았대요. 당연하죠. 우매한 것보다가 지혜가 훨씬 낫고 어둠보다 빛이 훨씬 더 밝죠. 그래서 지혜를 쫓았더니 그것마저도 허무하다는 거예요. 업적도 허무해요. 십팔 절 볼까요? 네, 십팔 절 보니까 내가 해 아래에 있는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내가 했던 많은 일들 결국엔 해보고 나니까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 뒤에 이을 자들이 다 누리며 살더라는 거예요. 내 이름이 아니라 후대들이 삶을 살다는 거예요. 업적도 아무것도 아니고 지혜도 아니고 사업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면? 그럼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오늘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삶을 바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이 볼 때, 아, 너를 보니 내가 기쁘다 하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대요. 너를 보니 기쁘다 하는 마음이 뭐예요? 그 마음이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헌신과 희생과 사명의 가명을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는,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인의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까요? 그렇다고 돈도 벌지 말고 사업도 하지 말고 그리고 고민도 하지 말고 그렇게 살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왜 고민하는가? 내가 왜 돈을 버는가? 내가 왜 삶 속에서 삶을 살아내는가? 내가 왜 삶을, 목숨을, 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내가 몸부림치고 있는가 하는 고민에 대한 숙제를 풀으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사는 거잖아요. 뿐만 아니라 내 삶은 하나님을 위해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나에게 보여주셨던 헌신과 수고 때문에, 내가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가지고 주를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해 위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십일월 한 달 동안, 아니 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의 많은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것 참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단순하고 간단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해 보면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 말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쫓아다니기 어려우니까 입 닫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그냥 찬미만 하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경배만 하겠습니다 하는 우리의 신앙이 아니라, 경배하기 전에, 주님을 찬미하기 전에 먼저 내가 무엇을 주님을 위해 하고 있는가를 고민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바꾸어낼 수 있어요. 그때 지혜도 업적도 돈도 세상의 가치도 우리에겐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쁨을 쫓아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오늘 한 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께 맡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해 아래에 있는 모든 일들에 부족함을 고하는 일이 있다면 멈춰야 돼요. 해 아래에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고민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도 잠시 멈춰야 돼요. 내가 누리고 싶은 일들이 있어서 욕심의 마음으로 신앙의 것을 이용하려고 했던 나의 연약한 부분들을 고쳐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주님을 위해, 주님이 나를 위해 하셨던 것처럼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고민해야 돼요. 그 헌신과 그 희생과 그 사명이 우리 안에 다시 일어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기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대요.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지혜와 지식과 희락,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달간 또 우리의 삶의 신앙의 여정을 다시 점검하여서 인생의 허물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 가치를 쫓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